제3장 레크리에이션입니다. 여가의 개념과 정의를 살펴보면요. 즐거움을 향유하고 문화 및 사회생활 요소, 자유시간, 일의 구속에서 벗어난 자유로움, 이런 개념을 하고 있습니다. 놀이와 레크리에이션 여가의 개념, 여기 경계가 조금씩 겹치는 부분입니다. 자, 레크리에이션은요, 조직과 체계와 프로그램의 재충전의 의미를 갖고 있고, 경험을 통해 즐거움과 지지양, 유익한 신체활동 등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레크리에이션 프로그램 계획 과정입니다. 참가자의 흥미와 욕구 측정, 프로그램 내용별 분류, 프로그램 종목별 분류. 매슬로 욕구 위계도는요, 제1단계 생리적 욕구부터 안전의 욕구, 소속 정의 욕구, 존중의 욕구, 자기 실현의 욕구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알겠죠? 존경에도 이제 존경의 욕구 같은 경우는 누구나가 이제 받고 싶어 하죠. 자기 실현 욕구는 조금 더 고차원적 욕구죠. 자기 만족, 뭔가의 자기만의. 여기는 아주 본능적인 욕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계획 작성은요, 이런 식으로 육하 원칙에 맞춰서 레크리에이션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프로그램 내용을 구성할 때는요, 도입, 전개, 종결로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프로그램 유형으로는 캠프, 파티, 야외 프로그램, 운동회 프로그램, 교육적 프로그램, 지도자 강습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치료 레크리에이션 같은 경우는요, 이제 조금 이제 사회적 활동을 못하는 사람들 대상으로 좀 재활을 해서 사회 속으로 복귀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레크리에이션 지도사 같은 경우는요, 스포츠의 활동 지도사, 야외 활동 지도사 등으로 이제 또는 또 임무 지도 원칙을 보면요, 가이던스, 교수, 동기유발, 조정, 평가 등의 원칙을 갖고 있습니다. 또는 카운셀링이라는 것은요, 개인이 집단이나 필요한 정보를 상담하거나 생활 상담을 제공해주는 역할과 기능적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가이던스라는 것은 자립심을 향상시키고 인간관계에 도움이 되도록 수단 활동 등을 지식과 기술 제공해주고 나중에 혼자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야외 활동이고요. 예. 캠프와 오리엔티어링.
MT와 OD 참고 깔고 계시면 돼요. 자, 스포츠 복사 기출문제입니다. 프로이드의 발달 단계론 잘못 설명한 것은 여기 잘못됐네요. 에릭슨의 자아발달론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못한 것은 1번이 잘못됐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와 사회 관련하여 설명하시오. 사회화란 아동이 성장하면서 언어, 사교, 감정, 행동 등을 포함하는 생활 양식을 학습하여 사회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교육적 과정을 말합니다. 이런 점에서 유아 스포츠 복지사의 역할에 대해서는요. 유아 스포츠 복지사는 스포츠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설계하며 학습자기 교사, 코치 역할도 해야 한다는 거. 그리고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내용 쓰시면 돼요. 그대로.